근데 리치왕이 준 절멸. 자, 러- 절멸을 진짜 평소에 엄청 안 좋아하거든요. 그 카드 절멸이 이제 다른 것들은 이제 뭐 드로우를 주던가 피를 정리하던가 이제 확실하게 하는데, 절멸은 그 코스트 쓰면서 하수인 정리하는데 이제 또 거기에 리스크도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좀 안 좋아하는 카드인데 그걸로 빈나그를 잘라버렸거든요. 우리 덱에 변이나 뭐 그런 것도 없었는데 그래서 그 템포로 이긴 것 같아요. 크리파님 어서와요.
엘룬이여, 제게 힘을 주소서.
오랜만이죠?
후회하게 해드리죠.
이 코 있으니까 사 코를 들고 갈까? 덱이 좀 무거우니까. 그럴 필요 없을 것 같긴 한데 사 코 카드 자체 별로 없어요 우리. 들고 왔습니다. 그러니까 삼 코는 갈면 나와요. 엄청 많거든요. 어, 유엔님도 오랜만에 뵈네요. Hi. 제가 그 방송을 왜 쉬었는지에 대해서는 그 뭐더라? 오늘 방송 키자마자 그 첫, 처음 십 분 동안 얘기했어요. 얘기했으니까 뭐 궁금하면은 방송 끝나고서 찾아보시든지 하세요.
아둔한 자들 같으니.
앞에 십 분 정도 얘기했습니다. 대략적으로. 아, 대, 대충 포인트만 말하면은 컴퓨터 바꾸려는데 돈이 없어갖고 돈 모으려고 알바하고 뭐 그 정도?
어두운 분께서 다 쓸어버린다.
불 좀 빌려드릴까요?
뒤를
어, 컴퓨터 바꾸는 것도 이제 그 바꿨다기보다는 옮긴 거죠. 원래는 이제 저랑 동생이랑 같이 쓰는 공용 컴퓨터가 있는데
피바다를 만들어
그거를 이제 완전히 이제 동생 혼자 쓰게 해주고서 제 방 컴퓨터를 굉장히 낡은 거 하나 있었거든요.
해드리지요.
거기에서 이제 아예 못 쓰는 부품만 바꿔버렸어요. 그리고 그 부품 조금이라도 쓸만한 거는 그, 아, 조금이라도 쓸만한 게 아니라 그 아예 못 쓰는 걸 바꿨는데 그, 그 못 쓰는 거는 이제 확 바꿨어요. 아예 확 그냥 최신 모델로.
모조리 죽여버리겠다.
해드리죠.
씨피유가 아이 세븐 팔천칠백, 그래픽카드도 이제 커피레이크 들어가는 그래픽카드가 하나밖에 없더라고요. 그걸로 사고. 아, 그래픽카드래. 메인보드. 그래픽카드만 이제 좀 구려요.
음,
그래픽카드만 사백육십이야.
팁을 남기는 걸 잊지 마십시오.
그래픽카드 바꿔야 되는데 아직 그 정도 돈은 안 모였어요. 원래 컴퓨터에도 돈 제일 많이 들어가는 게 그 글카랑 씨피유잖아요.
모조리 죽여버리겠다.
바싹 익혀드리지요.
당연히 드로우하죠. 왜냐면 우리 덱의 주문은 육 호 아니면 칠 호거든요. 어지간하면 드로우합니다. 용숨결. 일단은 뭐 요거 내는 것보다 그냥 칠칠 내자. 칠칠 든든. 다음에 오는 짧게 아침이라 오래 있기 그러네요. 예. 아, 오늘 방송 킨 것도 시험 방송이라서 한 판만 하고 끌라 그랬는데 한 판이 안 끝나네요.
허튼 짓은
형제들이여, 집결하라.
어, 다시 나옴. 안토니 연결제가 없는 게 좀 아쉽네요. 예. 근데 안토니 연결제를 집을 기회는 몇 개 있었거든요. 집을 수 있었는데 집으면은 그 뭐더라? 이 원한 맺힌 소환사 요거 연계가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과감하게 포기했어요. 그냥 하나로 갔습니다.
이러면 어떨?
원매소 연계로 이긴 판에 세 판 되거든요.
전투로!
요거랑 요거 낼 수도 있는데 그러면은 광기 물량이 너무 취약하니까 그냥 요거 내겠습니다.
내 도움이 필요한가?
요거 내고 고 허수아비 골렘. 그럼 다음 턴에 유성 연구도 가능하죠. 손패 차이가 많이 나갖고 포기하는 게 나을 텐데 끝까지 하시네. 그래도 실승존이라고.
얼어붙은 땅의 천사들이여,
어, 이제 이겼다. 연계를 볼까? 이걸로 뭐가 좋을지 모르니까. 아, 이게 부활해서 하필.
글쎄요.
나 보고 싶었구나. 경고했다. 난 불안정하노라.
일단은 요거 내서 좀 확률을 줄일게요.
최후의 순간이다.
제발 얘 죽어서라. 제발. 제발. 아, 저게 좋네.
시간이 별로 없어.
아쉽다.
드디어 나의 뜻을 이어받을 자로군.
편안. 일단은 저 주문이 지금 당장의 필드를 정리하기 위한 주문일 거거든요. 그래서 아마 요번에 적당히 필드 깔아주면은 나올 거예요. 분명히 요번에 적당하게만 깔아주면은.
수정! 카자쿠스의 수정이라니!
선투로.
그냥 천보를 내자.
진실이 제 방패입니다.
날 건드리지 마라.
천보를 내서 광역기 맞더라도 살 수 있게.
티씨 일삼공 정신분열기 작동!
아, 티씨가 나네.
들쑤셔 보실까?
선투로. 날 건드리지 마라.
정의는 승리합니다.
요거 하면은 나오는 거 없습니다.
글쎄요. 시간이 별로 없어요. 어쩌죠? 어떻게 하나요?
광대버섯 적응 신발 장나지?
아, 죄송합니다. 그 뭐더라? 그 도어락이 망가져갖고 엄마, 어머니 밖에 나가시는데 길이 안 열린다고 그러셔. 그것 때문에 좀 소란이 있었네. 아,
정의가 승리합니다. 내게 복종해라!
내 눈은 뜨여 있다.
광역기는 아니었어요. 광역기인 줄 알고서 계속 버티고 있었는데.
내가 곧 고볼. 나는 너의 주인이니라.
나머지 두 장. 와, 일, 이 단 두 개야?
여긴 네가 올 곳이 아니.
이거 참 대단한걸?
정의가 승리합니다.
그냥 망치 때릴래? 귀찮다 그거 생각하면.
내게 복종해라!
뭐 언젠가 죽겠지 뭐. 안 그래? 뭐 언젠가 죽겠지. 오? 과연 저기서 역전이? 저걸로 과연 역전이? 오, 말도 안 돼! 저기서 영전이 나왔네.
내 눈은 뜨여 있다.
아, 손빼 두둑해졌어. 정신 관찰. 내 덱에 주문 없어요.
이거 죽이는데.
내 덱에 주문 없어. 뭐 정신 관찰이야. 아까 전에 봤잖아, 소환사. 내 덱에 주문 없는 거.
끝났군요. 그대가 이겼습니다.
요구사론 스탯 사는 정도밖에 안 되죠, 저거는.
잼그사론. 아, 근데 한 판하고 끌려가면 너무 오래되잖아.
제이나!
나 할 거 있는데 오늘 또 다른 것도.
그 상대는 제이나!
여덟 시면 끝날 줄 알았는데 너무 기-, 너무 긴데 게임이 한 판이.
후회하게 해드리죠.
아유,
과연 그럴 수 있겠어요?
덱이 너무 강한 걸, 강한 걸 짜버렸어. 질래야 질 수가 없는 덱인걸요.
군대와 맞서보아라.
아, 여덟 시부터 오버워치 경기 보려고 그랬는데 좀 늦게 보겠구만. 아, 근데 하긴, 하긴 오늘 근데 딱히 경기가 썩 그 볼만한 게 있는 것 같지는 않더만. 오늘 나오겠지. 불기둥, 어. 팔승 말체. 팔승 말체라면 이제 그만큼 저고 카드 많이 있을 거예요.
수정.
초반 템포 가져오는 카드 많이 있을 거야.
카자쿠스의 수정이라니.
말체 잘 쓰는 덱 만들기 정말 어렵던데, 예, 말체 잘 쓰는 덱이라기보다는 이제 말체로 뭔가를 했다면은 이제 그거는 그냥 그 사람의 운이 좋은 거죠.
드디어 나의 뜻을 이어받을 자로.
경고했다. 난 불안정하노라.
예, 말체 없이도 이기는 덱이 이제 말체로 조, 말체 쓰기 좋은 덱이죠. 악마 소환. 어, 좀 빡세라.
형제들이여, 집결하라.
비전 폭군 나쁘지 않네요. 불기둥 같이 나갈 수 있어요. 그리고 우리 마침 이게 조건이 좀 맞거든요 지금. 용 데스잉, 용훈이 데스잉 죽으면은 두 개 같이 나가긴 하는데.
드디어 나의 뜻을 이어받을 자로군.
아까 전에 내가 불기둥 들어간 거를 봤을 텐데 분명히 쟤도.
달콤한 정수.
분명히 봤어 쟤. 아까 전에 내가 그 까마귀로 불기둥 갖고 온 거 봤죠. 아니라게 하시네 너무. 칠 승 이상 법사들이 카자덱이 많더라고요. 예, 법사가 나도 근데 은- 카자쿠스는 거의 법사 할 때만 들어가는 것 같아 내 생각에도. 뽑을 때. 왠지 모르겠는데 그냥 그런 것 같아요.
여긴 네가 올 곳이 아니다.
아마 요렇게 교환하고 영웅도 무조건 나올 거예요. 사 일짜리를 이제 황혼 멧돼지를 두기가 좀 그렇거든요 약간.
마침내 싸울 보람이 있는 적이로군.
어, 뭐야. 일단은 폭룬 확인할게요. 폭룬.
낯이 있군.
마차인가? 마차였네.
내 눈은 뜨여 있다.
마차인 줄 알았으면은 그냥 리치왕이나 태고의 비록 낼걸.
실례합니다만 지금 불타고 계십니다.
아이씨, 빨리 안 치냐 짜증나게.
이번엔 당신이 이겼어요.
빨리빨리 하지. 마차인지 뭔지 몰라갖고 냈다가 만약에 이제 폭룬이나 거울상 나올까봐 저렇게 했는데.